안녕하세요. 맥앤팁입니다. 동영상 프로젝트를 만들다 보면 텍스트 타이틀도 삽입해야 합니다. 맥의 기본 동영상 앱인 iMovie를 사용해서 작업할 때는 타이틀 제작을 위한 옵션이 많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iMovie에서 제공하는 기능만을 사용해서 동영상 타이틀의 수준을 프로 레벨로 끌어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볼 것은 iMovie의 Lower Third 타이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임라인에 샘플 비디오 클립을 하나 위치시켰습니다. 이 비디오 클립에 타이틀을 넣기 위해서 우선 iMovie 상단 도구 막대에서 타이틀 메뉴를 선택합니다. 왼쪽 윈도우에 나타나는 타이틀 아이템 중 하나를 선택해서 타임라인에 있는 비디오 클립 위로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 다음에 타이틀란에 적당한 제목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비디오 재생 윈도우 우측 상단의 재설정 버튼에 체크해서 완료합니다. 타임라인의 비디오를 플레이해보면 아주 기본적인 텍스트 타이틀이 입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타이틀에 iMovie에서 제공하는 배경 화면을 추가해서 시각적으로 어필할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도구 막대에서 배경 메뉴를 클릭합니다. 움직이는 배경 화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타임라인 위의 타이틀 아래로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 그러면 타임라인의 타이틀이 자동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자리를 바꿉니다. 타이틀과 배경 아이템의 길이를 맞춰줍니다. 타이틀 부분을 플레이하면 움직이는 배경 화면이 타이틀 아래에 위치하면서 아래쪽 비디오 클립을 가립니다. 움직이는 배경 화면을 선택한 상태에서 미리 보기 윈도우 상단 도구 막대에서 비디오 오버레이 옵션을 클릭해 봅니다. 도구 메뉴 하단 왼쪽으로 cutaway 모드로 선택된 것을 화면 속 화면 모드로 변경합니다. 움직이는 배경 화면이 화면 속 화면 모드로 들어가면서 사용자화가 가능해집니다. 이제 이 움직이는 배경 화면의 모서리에 파란색 점을 클릭해서 크기를 확장하고 전체 화면 사이즈로 만듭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드래그해서 텍스트 타이틀의 약간 위쪽까지 커버합니다. 미리 보기 창 우측 상단에 재설정 체크마크를 클릭하여 작업을 완료합니다. 타이틀 부분을 재생해보면 이전보다 좀 더 보기 좋은 전문가적인 타이틀 분위기가 납니다.
여기서 움직이는 배경 화면을 더 사용자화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는 배경 화면을 선택한 상태에서 다시 도구 막대의 오버레이 버튼을 클릭하고 화면 속 화면 모드를 활성화시킵니다. 움직이는 배경 화면을 드래그해서 스크린 위쪽으로 올리고 모서리의 파란 점을 클릭해서 다시 사이즈를 줄여서 아래쪽으로 끌면 위아래가 뒤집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색다른 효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시 배경화면 이미지의 크기를 늘려서 텍스트 타이틀 아래쪽으로 위치시킵니다. 플레이해보면 이전과는 다른 느낌의 텍스트 효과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된 움직이는 배경화면에 컬러 보정을 통한 효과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배경 이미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미리 보기 상단 도구 막대에서 이번에는 색상 조정 옵션을 클릭합니다. 아래쪽 밝기 슬라이드를 조정해서 배경 이미지를 어둡게 만들어 봅니다. 타이틀 텍스트 글자가 더 눈에 띄게 만들어졌습니다. 중앙에 채도 슬라이드를 드래그해서 grayscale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색을 더 진하게 넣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우측의 컬러 슬라이드를 사용해서 다른 색상들도 적용해 봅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색상들을 사용자화해서 텍스트 타이틀을 만들어 봅니다. 움직이는 배경화면에 적용할 수 있는 또 다른 옵션이 있습니다. 클립 필터입니다. 우선 재설정 버튼을 클릭해서 적용했던 색상들을 기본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도구 막대의 필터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에 아래쪽 클립 필터 드롭다운 메뉴를 선택합니다. 클립 필터 갤러리가 뜨면서 다양한 필터 옵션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갤러리에서 클립 필터들의 모습을 볼 수도 있고 마우스를 위쪽에 가져가서 미리 보기 창에서 필터들의 모습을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원하는 필터를 선택해 봅니다. 타임라인에서 타이틀을 재생해 보면 확실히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타이틀의 색상 옵션들 이외에 애니메이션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도구 막대의 비디오 오버레이 설정을 클릭해 보면 기본적으로 타이틀 전환 효과는 dissolve가 적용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전환 효과의 적용 시간을 0으로 입력하여서 효과를 제거합니다. 이제 이 움직이는 배경화면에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iMovie에서는 키프레임을 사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합니다. 움직이는 배경화면을 선택하고 playhead를 시작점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화면 속 화면 세팅을 활성화시킵니다. 다음에 움직이는 배경화면을 선택하여 수직으로 화면 아래쪽 방향으로 이동시킵니다.
미리 보기 창 좌측 상단의 키프레임 아이콘 중에서 다이아몬드 안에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여 키프레임을 만듭니다. 키프레임은 타이틀 배경의 현재 위치를 타임라인에 기록합니다. 만약 키프레임을 제거하고 싶다면 다이아몬드 아이콘 안에 X를 클릭합니다. 타임라인의 타이틀 배경 화면을 다시 선택하고 playhead를 몇 초 앞쪽으로 이동시켜 봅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창에서 타이틀 배경을 클릭해서 드래그하여 원래의 위치대로 이동시킵니다. 이때 움직이는 위치에 키프레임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미리 보기를 해보면 타이틀 배경이 아래쪽에서 위로 팝업되면서 나타납니다. 텍스트 타이틀이 배경보다 조금 늦게 나타나도록 타임라인에서 배경 이미지보다 뒤쪽으로 위치를 이동시킵니다. 이때 타이밍은 몇 번 실행해보고 적당한 시간으로 설정합니다. 타이틀이 끝나는 부분도 바로 끊기지 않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배경 이미지의 길이를 텍스트 타이틀보다 조금 늘리고 키프레임을 텍스트 타이틀 끝에 만듭니다. 그리고 playhead를 배경 이미지 끝까지 이동시킵니다. 배경 이미지를 선택하여 다시 화면 아래쪽으로 끌어내려 사라지게 합니다. 미리 보기 키프레임 옵션을 보면 키프레임이 아이콘이 바뀌면서 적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타이틀 애니메이션을 다시 플레이해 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타이틀을 매번 힘들게 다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히 만들어진 타이틀과 배경을 복사해서 다른 곳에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iMovie 프로젝트를 만들어 놓았다가 다른 동영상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화된 타이틀 프로젝트를 열고 복사해서 다른 프로젝트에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물론 iMovie에서 제공하는 디폴트 배경 이외에도 사용자가 만든 이미지들을 배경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만의 배경 타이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iMovie는 Final Cut Pro 같은 다양한 기능은 없지만 맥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조금 창의성을 발휘하면 전문가 수준의 타이틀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